안녕하세요. 오디오갤러리 미니입니다. 오늘은 뮤조투의 매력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뮤조투는 과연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여러분, 제 말 들리세요? 뮤조투의 첫 번째 핵심이자 가장 독보적인 강점은 하이엔드 기술력을 담은 고퀄리티 사운드라는 점입니다. 참고로 뮤조투를 설계한 네임 오디오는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된 아주 역사가 깊은 브랜드인데요. 영국의 작은 회사에서 사십칠 년이 지난 현재 영국 시장 점유율 일 위, 영국 여왕상 삼 회 수상 등 영국의 대표적인 오디오 회사입니다. 그 이후 포칼과 네임이 만나서 두 회사의 장점을 집약시킨 제품이 뮤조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뮤조투는 전작의 구십오 퍼센트를 재설계했습니다. 거의 다 뜯어 고친 거죠. 칠십오 와트 출력의 앰프 여섯 개를 내장해 총 사백오십 와트나 되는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고요. 싱글 코어 백오십 밉스에서 multi-core 이천 밉스로 크게 향상된 디에스피 성능도 자랑합니다. 높은 출력과 빠른 신호 처리를 해내다 보니 제품 자체에 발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뒤쪽에 보시는 이 깊고 촘촘하게 설계된 방열판 덕분에 몸체의 발열이 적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높은 볼륨으로 제품을 구동을 하셔도 안정적인 사운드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 대개 하이엔드 오디오에서 많이들 볼 수 있는 이 방열판이 뮤조투에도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만 보아도 뮤조투는 누구보다 제품을 진지하게 설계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주목할 점은 삼억 원대를 호가하는 네임 오디오의 플래그십 모델이자 세계 최고의 하이엔드 앰프인 스테이트먼트의 모습을 뮤조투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뮤조투는 삼 년간 네임 오디오와 포칼사와의 협업을 통해서 유능한 엔지니어들이 모여 개발을 한 제품인데요. 스피커 드라이버와 캐비닛 볼륨을 십삼 퍼센트 늘린 울림통 구조는 사운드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하여 포칼만의 깔끔하고 화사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네임 오디오의 섬세한 해상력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고음과 중역대, 탄탄한 저음까지 완전히 격이 다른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위를 바탕으로 설계된 뮤조 투는 출시와 동시에 전작을 뛰어넘었다라는 오디오 매니아들의 찬사를 받게 됩니다. 또한 수많은 하이파이 오디오 전문지에서 다수 수상하면서 검증된 사운드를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이외에도 사운드에 대해서는 할 말이 너무 많지만 제가 뒤에 또 할 말이 많으니 바로 넘어가 볼게요. 뮤조 투가 얼핏 보면 다른 portable 제품이랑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뮤조 투는 사운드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플레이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거의 모든 시스템과 연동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초고해상도 음악도 마음껏 즐길 수 있어서 마치 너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라고 말을 하는 듯 하네요. 너무 sweet하지 않나요? 또한 음악 감상은 물론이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티비, 넷플릭스, 유튜브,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을 이용한 게임까지 모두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집안 가득 너무너무 생생한 사운드로 가득해지겠죠? 뮤조투와 함께라면 정말 심심할 틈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디자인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뮤조 투에서 또 한 번 반했던 부분은 바로 근접 센서 부분이에요. 조용한 뮤조 투에 손 한번 휙 하면 스스로 빛을 뿜어내는 게 너무 좋아 보였어요. 또 볼륨 knob를 돌릴 때 뮤조만의 부드러운 손맛이 있습니다. knob를 돌리는 방향에 맞춰서 빛이 따라오는 dynamic lighting을 제공해서 사실 네임 앱으로 모든 설정이 가능한데 괜히 일어나서 만지게 된달까요? 또 어디에둬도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는 프리미엄 알루미늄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세련되고 무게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플한 전용 앱 지원은 물론이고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설계를 통해서 오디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뮤조의 외관에서 스테이트먼트의 모습이 보이지 않나요? 스테이트먼트에 있는 방열판, 앞쪽에 물결치는 듯한 전면 shape, 바닥에 두꺼운 아크릴과 lighting, 상단 부분에 동그란 볼륨 knob까지 정말 많이 닮아있죠? 하이엔드 기술력이 뮤조투에 흐르고 있다니 이건 뭐 알면 알수록 더 놀랍습니다. 또한 블랙 그릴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별도 구매를 통해 컬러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peacock, 올리브, 테라코타 컬러 그릴을 이용해 나만의 취향, 공간, 실내 인테리어에 따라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퀄리티 사운드, 쉬운 사용법, 디자인까지 완벽하다고요? 뮤조투 이 정도면 정말 작정하고 만든 게 틀림없습니다. 지금까지 뮤조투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소리를 들어보지 않을 수 없죠? 지금 바로 들려드릴게요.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times to tell you I'm.
You know how I like it when you loving on me. I don't wanna die for them to miss me.
와, 뮤조 투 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그러면 다음 티비 사운드랑도 비교를 들려드릴 텐데요. 더욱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볼륨을 아무리 올려도 들리지가 않죠.
이렇게 티비 사운드와 연결을 하게 되면 우리 집이 영화관인가 싶을 정도로 생생한 사운드 그리고 고출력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뮤조 투 핵심 몰아보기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뮤조 투의 사운드가 궁금하시다면 포칼 powered by 네임 공식 수입사인 오디오갤러리 매장을 방문해주세요. 뮤조 투 사운드를 들어보면 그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마구마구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